자, 오늘의 주제는 이차곡선. 다시 정점이 하나 있고 정직선 하나가 있는데 어딘가에 점들을 찍어 나가기를 이 거리하고 이 수직거리가 같아지는 저런 점들을 찾으려고 해. 괜찮아요? 하얀색은 고정된 점, 고정된 직선. 노란색 점은 고정되겠어요? 계속 움직여 다니겠어요? 그래서 정점 하나, 정직선 하나, 동점 하나가 있습니다. 됐지? 그럼 이후에도 계속 그런 일들이 벌어질 텐데 기하학에서는 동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점과 정직선이 중요해요. 다시, 그러니까 이 점이 중요한 점이고 이 선이 중요한 선이다. 그러면 움직이는 그 점들 모두가 동일한 형태로 이 둘의 길이가 같아지게 한다면 이 점이 다른 곳에 찍히면 길이가 달라지겠지, 그지? 다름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성질을 찾는 게 기하입니다. 그럼 어쨌든 그 거리하고 그 거리가 같아지는 점들을 차근차근 차근차근 모으다 보면은 이게 어떤 곡선을 그릴 텐데, 괜찮아요? 자, 더 보기 전에 여기 점 하나가 찍히면 반드시 이 친구 중에 여기도 점이 찍히겠지. 인정돼요? 여기 찍히면 여기 있을 것이다. 결론, 포물선의 제1성질. 어떤 성질을 가졌다? 대칭성을 가졌다. 해서 색깔펜으로 이 선을 쭉 그어주세요. 저 선을 대칭축이라 하고 요 앞에 두 글자를 줄여서 축이라고 합니다. 결론, 축은 정점을 지나고 정직선의 수직인 선이다. 괜찮아요? 그럼 당장에 이 빨간색 선상에서도 얘의 친구를 찾고 싶은데 당연히 얘가 수직이니까 이 점하고 이 점에 중점을 다시 찍으면 이곳에도 역시나 동일한 성격의 점이 생기겠죠. 그지? 얘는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지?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있는데 얘만 홀로야. 그래서 홀로 뾰족한 점을 뭐라 부르자고? 꼭지점이라고 부르자. 그러면 꼭지점에서 이렇게 뻗어가는 곡선을 추적할 수 있다.
됐지? 부른 이름이 네, 거기 쓰여 있습니다. 요 정점을 뭐라 부른다고? 초점. 기준이 되는 이 선을 뭐라 부른다고? 준선. 대칭선을 축이라 부르고 요 점을 꼭지점이라고 부르자. 그러면 포물선의 기본 개념이 완성이야. 되나요? 다시 포물선의 정의. 한 정점에 이르는 거리랑 한 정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을 모두 모았다. 이때 이 정점을 뭐라 부른다? 초점이라 부른다. 한자말 초, 모을 초, 또 표현하면 불태울 초를 써요. 영어로는 포커스라고 부르고요. 초점이라 부른다. 준선이라 부른다. 그러면 포물선이라는 도형은 초점에 이르는 거리랑 준선에 이르는 거리가 서로 어떻게 되는? 같아지는 점들을 모았다. 됐지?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머릿속에 기억할 것. 포물선이란 초점거리랑 준선거리가 일치한다. 그런 점들을 뭐다? 초점거리와 준선거리가 같다. 얘를 머릿속에 새기면 이후에 무궁무진한 기하학적 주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시 포물선이 등장해 정점에 이르는 거리는 언제나 준선에 이르는 거리로 바꿀 수 있어요. 질문. 정점 거리가 쉬울까요? 정직선 거리가 쉬울까요? 당연히 정직선 거리가 쉽겠지, 그치? 허공을 갈라 삐딱하게 하는 모든 선의 길이를 수평선의 길이로 바꿀 수 있다. 됐지? 그러니까 이후에 문제를 풀 때 항상 얘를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고난도 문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정점 거리를 정직선 거리로 전환시킨다. 그러면 자, 어쨌든 지금 우리는 첫 스타트 삼아 곡선들을 추론 중이에요. 그래서 포물선의 기본 체제는 끝. 잠시 뒤에 쟤를 좌표 평면에서 어떻게 식으로 구성하는지 등등등을 다루겠습니다. 두 번째 그림, 색깔 펜 하나를 딱 집어드시고 또 한 점을 아무거나 찍으세요. 자, 이번에는 정직선이라는 게 없고 뭐만 두 개 있다고? 정점만 두 개 있어요. 한쪽 정점을 F, 또 한쪽 정점을 F'이라고 이렇게 둬봤어요. 됐지? 그러면 왕점으로 찍히는 여러 개의 점들을 대표해서 그중 한 점을 어느 한 점을 이렇게 가정을 하면 이쪽 거리랑 이쪽 거리랑 다시 그 점이 다른 곳에 찍히면 너도 변해 너도 변하지만 뭐는 일정하게 이 거리 한 만큼은 일정하게 유지시키면서 점들을 찍을 수 있다. 괜찮아요? 해서 진짜로 해보세요. 어느 한 점을 찍어서 저쪽 찍고 이쪽 이어서 P에서 두 개의 정점에 이르는 그 거리들을 찾아 더한 결과, 이 더한 결과가 일정해지는 이런 점들을 모두 찾아 모으면 이 그림의 기본 모델이 예쁜 타원이라는 곡선을 그리게 되는데, 약속입니다. 됐죠? 이때 여기에 점이 찍혔다는 말은 반드시 이쪽에도 점이 찍힌다. 인정이 돼? 뒤집으면 되니까, 그지? 결론, 타원이란 도형은 선대칭이다. 같은 이유로 여기 점이 찍히면 여기도 당연히 점이 찍힐 수밖에 없다. 위아래도 대칭이다. 그럼 당연히 여기도 그렇다. 그러므로 이놈 타원이라는 도형에는 대칭이 1번 수평선에 대하여 대칭, 2번 수직인선에 대하여 대칭, 3번 짬뽕 교차점이 되는 대칭해서 타원에는 대칭이 3개이다. 이 3개를 그냥 십자가 대칭이라고 부릅니다. 대칭, 가로축 기준 대칭, 세로축 기준 대칭, 교점 기준 대칭. 대칭이 3개이다. 다시 포물선에는 대칭이 몇 개 있다고? 하나. 타원에는 3개. 여하튼 그놈들을 또 다 모으면 선생님 그림이 좀 미워질 수 있어요. 다 인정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인간이 타원을 제대로 그릴 수가 원래는 없는데 계략 그리면 이 모습. 이때 미안해. 인정해야 돼. 사과했어요. <laughs> 잘 들어봐요. 그럼 이 점의 친구들이 이 파란색 곡선상에 어떤 점이든 다 가능하다고 치고, 그럼 또 다른 어딘가에 점을 찍어도 연결하고 연결하면 그 거리 합이 같다 이거지. 특별히 이 중에 요 점 하나를 찍어왔어요. 이렇게. 그럼 당연히 다음과 같은 일이 벌어져야 돼. 이 거리하고 이 거리하고 저 하얀색 물결이 된 두 선분 길이 합마저도 노란색 길이 합과 같겠지. 그치? 그런데 조금 전에 이 선에 대해서 좌우대칭이기 때문에 요만큼 길이는 요만큼 길이랑 반드시 같아야 되겠지? 그럼 결론적으로 말해서 노란색 길이의 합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 합과 같아지겠지. 그럼 이쪽 길이의 정체가 뭐냐? 타원은 한쪽으로 길쭉하게 펼쳐져 있는 도형인데, 그럼 이쪽도 축이고 이쪽도 축인데 이쪽은 길고 저쪽은 짧아서 부르는 그 이름이 길다, 장, 장축, 짧다, 단, 단축이라 부르고, 그럼 결론적으로 말해서 일정한 이 길이의 정체를 뭐라고 부르면 좋겠었어요? 장축상의 꼭지점 간 길이라 해서 장축 길이라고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리고 이쪽 동네에서는 정점으로 찍히는 그 점들을 초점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타원에는 초점이 몇 개다고? 두 개 있어, 그치? 그럼 이렇게 정의되는 건 맞죠? 두 초점에 이르는 거리의 합이 뭐랑 같다고? 장축 길이와 같다. 그래서 17페이지 상단에 가서 써두세요. 우리말로. 뭐라고? 초점 거리의 합이 장축 길이와 같다. 초점 거리의 합이 장축 길이와 같다. 초점 거리 합이 장축 길이와 같을 때 타원이라는 도형이 탄생한다. 여기가 돼? 좋아요. 이번에는 걔네들의 친구로 요 단축상의 점 하나를 또 찍어요. 그러면 우리의 약속을 따라서 이 거리랑 이 거리랑 저 두 길이 합마저도 장축의 길이와 같겠지. 근데 새끼가 좌우대칭이니까 저 P2랑 FF'을 연결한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일 것이고, 그럼 한마디로 해서 P2에서 F까지 거리가 장축 길이의 절반이겠지. 그런데 이게 바로 장축이잖아요. 이게 정중앙이잖아. 그럼 반드시 요놈 길이하고 요놈 길이가 같다. 인정이 돼? 얘를 살짝 O라고 가정을 하면, 아, 성질에 따라서 P2랑 F까지의 거리가 O랑 P1까지의 거리랑 일치해. 이거 되죠?
어쨌든 이 성질을 추출했습니다. 다시 타원은 두 초점에 이르는 거리 합이 장축의 길이와 같은데 특별히 단축상의 점 하나를 찍으면 초점 중에 하나랑 연결했을 때 이 거리가 반드시 장축 길이 절반과 같다. 괜찮아요? 이 성질도 이 그림의 성질상 추론이 되는 결과. 다시 타원에는 초점이 몇 개 있다고? 두 개, 그지? 정의는 뭐라고? 초점 거리의 합이 장축 길이와 같다. 그 조건을 만족하는 점들을 모으면 타원이 만들어진다. 다음 쌍곡선이란 두 초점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 그지? 그럼 역시나 이곳에도 여기 점이 찍히면 여기 점이 찍힐 테고, 저기 점이 찍히면 여기 점이 찍힐 테고, 여기 점이 찍혀야지, 그지? 결론, 쌍곡선에도 대칭이 몇 종류 있다고? 세 종류 있다. 그거를 다시 여러분 색깔로 십자가를 그려주세요. 다시 가로축 대칭, 상하 대칭, 세로축 대칭, 좌우 대칭. 그럼 반드시 교점 대칭, 세 개의 대칭이다. 그런데 이 곡선은 오른쪽에 한 곡선이 생기면 왼쪽에 한 곡선이 생기면서 곡선이 한 줄기라고 두 줄기라고, 그래서 쌍으로 생긴 곡선이라 해서 쌍곡선이라고 부른다. 괜찮죠? 다시 쌍곡선의 뜻, 두 개의 초점으로부터 거리를 재고 거리를 재서 둘을 서로 뺀다. 그 차이가 일정타 이겁니다. 그럼 조금 전에 타원에서 했던 거하고 지금 쌍곡선을 비교해보면 저기는 더해서 일정하고 여기는 뭐해서? 빼서 일정하다, 그지? 그럼 똑같은 실험을 또 해보고 싶잖아, 그죠? 여기 점 하나를 찍었어요. 그럼 이 입장에서 바라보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를 뺀 게 요 길이 요 길이를 뺀 거랑 똑같아, 그지? 근데 역시 대칭이니까 요만큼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아, 그지? 그럼 결국 두 거리의 차란 이만큼 길이와 같다. 괜찮아요? 이때 잘 들어봐. 이 가로지르는 축은 실제로 곡선 전부를 자르는 선에 해서 이거를 실대칭축이라 부르고, 이 선은 가르긴 갈랐는데 허공을 갈랐지, 그지? 그래서 얘를 허대칭축이라고 불러요. 이건 대학교 책이고, 고등학생들한테는 실축, 허축 하는 순간 막 허수가 떠오르면서 막 정신이 혼미스러우니까 그냥 그게 아니고 얘를 주된 축해서 부르기를 그냥 주축이라고 불러요. 됐지? 주축. <laughs> 그럼 얘는 뭐라고 불러줘야 되겠어요?
주에 상대되는 한자 부축. 네, 그러나 부르는 이름이 없어요. <laughs> 그냥 주축 하나가 있다. 됐지? 네, 쌍곡선을 그냥 관통하는 축, 얘를 주축이라고 부르고, 그럼 주축상에 찍힌 두 꼭지점 사이 거리니까 요 거리를 주축 길이라고 부릅니다. 해서 쌍곡선의 정의, 일정한 그놈을 주축의 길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 말이겠지, 그지? 초점 거리의 차가 주축 길이와 같아. 그러면 쌍곡선이라는 도형이 만들어져요. 됐지? 이렇게 해서 머릿속에 용어 정리가 끝났답니다. 포물선에는 초점과 준선이 있습니다. 초점에 이르는 거리, 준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을 모으면 포물선. 대칭은 하나, 꼭지점이 단 하나. 타원에는 초점 두 개, 두 초점에 이르는 거리 합이 장축 길이와 같아요. 그럼 꼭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기는데 얘를 장축 방향에 꼭점 두 개가 있고 단축 방향에 꼭점 두 개가 있다고 말합니다. 괜찮아요? 특별히 여기 찍힌 순간, 얘가 너무 예쁘게 기하학적 특성을 반영한다. 그래서 언제나 타원에서는 요 단축상 꼭지점하고 초점을 이어버릇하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선이 매우 중요하다. 보이는 족족, 보이는 족족 선을 그으세요. 습관적으로 타원을 만나면 단축상 꼭지점이랑 초점이랑을 열어. 마름모가 생기는데 이 마름모의 둘레가 장축 길이 몇 배? 두 배다. 그러면 어쨌건 열심히 해서 습관이 생겼어요. 그죠? 네. 쌍곡선에는 초점 두 개, 거리차가 주축 길이. 대칭? 십자가 대칭, 십자가 대칭. 이건 저 이쪽 꼭지점 통과하고 준선의 수직인 직선에 대한 대칭, 이렇게 해서 대칭을 찾다. 여기 됐죠?